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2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마가복음 2장 18절에서 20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지난 금요일 날 유대인들의 금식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예수님은 금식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금식을 하셨습니다. 금식을 반대하지 않으셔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시작하시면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수시로 예수님은 금식을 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6장 17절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금식에 대해서 보상을 하신다는 겁니다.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금식은 좋은 것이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억지로 하는 금식이나 또 자랑스럽게 하거나 외식하는 그런 금식은 효과도 없고 상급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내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그러한 자세로 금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예수님은 19절에 보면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는 금식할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이 혼인집 손님이란 말은 신랑 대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키는데 이 원어에는 자손 아니면 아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혼인집 손님이란 말은 예수님의 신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신부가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행복해요. 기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붙잡혀서 고난당하실 그날이 오는데 그때에는 금식해야 된다고 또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은 금식하고 슬퍼하고 예수님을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슬퍼하고 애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22절에 보니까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지금은 근심하나. 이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붙잡히실 당시에는 근심을 한다는 거야. 그러나 또 예수님을 다시 보는 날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신랑을 또 만나는 기쁨과 행복으로 인해서 금식할 필요도 없고 슬퍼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 오시는 날을 바라보는 재림 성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이 올 수 있어요. 고난에 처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에는 또 때로는 금식하면서 주님을 간절히 찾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응답받고 또 주님의 상급을 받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내어주시고 때로는 금식하시며 기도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사역하신 주님의 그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까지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 이제 우리도 때로는 금식하며 우리 자신을 절제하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죄악을 끊으며 주님께로 달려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신부라는 이 신분을 가지고 믿음으로 달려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영원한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의 자녀들과 동행하시어서 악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갖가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김경래 권사님 내일 시술을 합니다. 심장세동 시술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의사의 손을 안수하여 주시어서 깨끗하게 치료되고 회복되고 완쾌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